안녕하세요, 요가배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실 임산부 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수업을 하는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위한 임산부 온라인 소마요가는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하신 운동과는 많이 다르실 수 있어요. 소마요가라는 것은 긴장이 많은 지금과 같은 사회에서 이완하는 법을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운동법인데요. 할리우드에서 많은 유명 인사들이 즐겨하는 운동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명 연예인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소마요가 비슷한 운동을 소개를 해서 화제가 된 적도 있죠. 이렇게 스트레스에 과도하게 노출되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즐겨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임산부 분들 역시도 몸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변화하는 시기에 놓여 있으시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크실 수밖에 없어요. 무엇보다도 출산 때에는 몸을 경직시키는 것보다 이완하는 것이 통증의 경감이나 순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임산부 온라인 소마요가에서는요, 임산부들이 꼭 하셔야 하는 둔근과 회음부의 이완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출산 시에 몸을 이완시켜서 통증을 경감하실 수 있는 호흡법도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임신기에 생길 수 있는 몸의 여러 통증들을 볼을 통해서 마사지 효과를 내실 수 있는 볼 테라피 동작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편안한 임신기를 보내보도록 할게요.